Such a circle
할렐루야. 시청자 여러분, 우리 기독교 교육방송이 2020년을 맞이해서 1월 6일 첫 화요 성회를 시작하면서 1부, 2부 순서가 끝나고 3부 순서 4시에 설교자 임인우 목사님을 모시겠습니다. 임인우 목사님께서는 순복음 상암동 영일교회 담임 목사님으로서 과거에 순복음에서 뜨거운 신앙을 가지고 기도를 많이 하시는 종이시기에 우리 기독교 교육방송 부흥 강사로 하나님이 쓰시려고 오늘 부르셔서 첫 설교를 하십니다. 오늘 귀한 목사님이 가지고 나오신 메시지는 요한복음 4장 23절 아버지가 찾는 자입니다. 목사님이 직접 읽으시고 메시지를 전하실 때 우리가 기쁨으로 환영하고 우리 목사님을 위해서 먼저 중보기도 해드리고 은혜 받기 위해서 우리 자신들이 마음을 열고 마지막 시간을 위해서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오 할렐루야. 주의 성령님 오시옵소서. 마지막 순서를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 첫 성회를 주님께서 아름답게 열매 맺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 주자로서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귀한 사자님, 입술을 주님의 도구로 사용하시고 가슴을 성령의 불로 뜨겁게 하시며 말씀의 능력으로 모두를 깨트리시고 어루만지시고 수술하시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소서. 앞으로 더 귀한 사역으로 더 크게 사용받으시도록 우리 하나님 큰 훈련으로서 굳게 세우셨사오니 이제 큰 영광을 돌려드리는 종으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은혜 받는 우리들 귀한 말씀을 받을 때 모두 다 변화되게 하옵소서. 2026년 우리 시청자들이 모두 다 은혜 받는 이 시간 되게 하옵소서. 꿈이 없는 이들에게 꿈을 주시고 아버지 진실이 없던 이들에게 진실한 신앙심을 새롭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 성령께서 오셔서 역사하시고 처음 시간부터 마시는 시간까지 맡아주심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2026년 한 해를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나님 아버지 앞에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참된 예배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한 해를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4장 23절 말씀 제가 봉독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4장 23절 한 절 말씀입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아멘.
아멘. 먼저 예화 하나로 시작하겠습니다. 어느 결혼식장에서의 일어난 일입니다. 이제 막 신부가 웨딩 마치를 통해서 입장을 하고 있는데 기다리던 신랑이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예식장을 나가버렸습니다. 예식장은 소란해졌고 주례 목사님은 당황하여 어찌할 바를 몰랐습니다. 축하객들의 형편도 말이 아니었습니다. 몇몇 사람들은 뿔뿔이 흩어져 버렸고 신부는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약 30분이 지난 후 헐떡거리며 되돌아온 신랑이 예복은 금댕과 물기로 젖어 있었습니다. 목사님, 대단히 죄송합니다. 주례를 진행해 주십시오. 목사님께서 아니, 신랑은 어디 갔다 오는 길인가 라고 묻자, 네, 목사님, 저는 소방수입니다. 신부 입장하는 소리와 동시에 화재 사이렌 소리가 들렸는데 가만히 멈춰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제는 다 진화가 되었습니다. 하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축하객들은 모두 일어서서 새 신랑한테 박수를 보냈고 칭찬에 맞이 않았습니다. 조금은 웃음을 자아내게 하는 이야기이지만 이 소방수인 새 신랑의 마음에는 우선순위가 확실하게 세워져 있는 것을 알 수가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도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과 그의 일에 대한 우선순위가 새신랑 소방수만큼만 확실하게 세워져 있다면 예배의 자리로 달려나와 삶의 자리에서 승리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요한복음 4장 23절 말씀을 근거로 해서 이 제목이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사람, 아버지께서 찾는 자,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는 우리 육신의 아버지와 육신의 아들과의 관계를 한번 생각을 해 보십시오. 아버지가 아들을, 자식을 찾는다면 왜 찾을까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인물은 두 사람이 나오는데 유대인과 사마리아 사람입니다. 사마리아 거하고 있는 이 사마리아 여인과 유대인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화를 나누면서 요한복음 4장 21절 말씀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오늘 본문 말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아멘입니다. 아버지께서 찾으시는 자는 라는 제목으로 우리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를 찾으십니다. 본문은 예배보다 먼저 예배하는 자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예배 형식이나 장소보다 사람을 찾고 계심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배를 잘 드리는 기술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을 찾으십니다. 우리의 목소리, 악기, 예배당, 프로그램이 아무리 좋다 하더라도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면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먼저 스스로에게 질문해 봐야 합니다. 나는 예배 참석자인가? 아니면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인가? 두 번째는 영으로 예배하는 자입니다. 로마서 12장 1절로 제가 말씀을 한번 찾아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로마서 12장 1절 말씀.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입니다. 어떻게 드리라고 합니까? 산 제물을 드리라고 합니다. 형식보다 마음이 먼저인 예배입니다. 삶을 통해서 드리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먼저 스스로에게 내한테 묻고, 두 번째는 영으로 예배하는 자. 영으로 예배한다는 것은 눈에 보이는 형식만이 아니라 우리의 내면 전체가 하나님께 향하는 것을 말합니다. 성령의 도우심으로 드리는 예배, 우리의 힘과 감정만으로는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안에 성령을 보내셔서 하나님을 향해 열게 하시고 찬양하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십니다. 영으로 예배한다는 것은 성령님, 제 마음을 깨워 주십시오. 제 예배를 이끌어 주십시오 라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형식보다 마음이 먼저인 예배입니다. 몸은 예배당에 있는데 마음은 세상에 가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영으로 예배드리는 자는 몸과 마음이 함께 하나님 앞에 서는 사람입니다. 예배를 드리러 올 때마다 하나님, 오늘도 제 영을 깨워 주십시오. 졸린 마음, 산만한 생각을 다스려 주시고 오직 주님께 집중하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이 영으로 예배하는 자입니다. 세 번째는 진리로 예배하는 자입니다. 진리로 예배한다는 것은 감정의 열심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 위에 세워진 예배를 드린다는 뜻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드리는 예배입니다. 요한복음에서 진리는 예수님 자신을 가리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을 믿는 믿음 없이 아무리 열심히 아무리 감동적으로 예배해도 그 예배는 진리 위에 선 예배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자는 예수님의 피가 아니면 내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습니다 라는 고백으로 나오는 사람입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삶의 예배입니다. 진리로 예배한다는 것은 예배 시간에만 은혜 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삶에서 순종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에게 그녀의 숨겨진 죄를 드러내셨습니다. 예배는 우리의 죄를 덮어주는 시간이 아니라 드러내고 회개하고 새롭게 되는 시간입니다. 진리 앞에 정직하게 서는 사람, 말씀에 찔릴 때 회개하는 사람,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면 돌이키는 사람이 바로 진리로 예배하는 자입니다.
아멘.
네 번째는 이때, 지금이 하나님이 찾으시는 때, 본문은 말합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예루살렘이나 그리심산이나 장소 논쟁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금 내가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께 진실하게 나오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자는 특별한 사람, 대단한 사람, 흠없는 사람이 아닙니다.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예수님의 은혜를 붙들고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며 말씀에 순종하려고 애쓰는 평범하지만 정직한 신자들을 하나님은 오늘도 찾고 계십니다. 다섯 번째는 이 말씀을 근거로 해서 한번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가 찾으시는 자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첫째는 예배 전에 마음을 준비하라 입니다. 예배당에 앉기 전에 짧게라도 기도하십시오. 주님, 오늘 예배를 통해 저를 만나 주십시오. 두 번째는 예배 중 마음을 드려야 입니다. 찬양할 때 가사를 입술로만 부르지 말고 한 줄 한 줄 고백하십시오. 말씀을 들을 때 정보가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 내게 하시는 말씀으로 들으십시오. 세 번째는 예배 드린 후에 삶으로 응답하라 입니다. 삶으로 응답하라. 설교 중에 한 문장이라도 마음을 찌른 말씀이 있었다면 그 한 가지를 이번 주 주에 순종해 보십시오. 이것이 진리로 예배하는 자의 삶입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오늘 이 말씀은 누가 제대로 예배 드리느냐를 평가하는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간절한 찾으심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형식적인 예배 속에서 진심으로 하나님을 찾는 단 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상한 마음으로 오는 자, 죄를 가지고도 포기하지 않고 주님께 나오는 자, 연약하지만 성령을 의지해 예배하려는 자, 부족하지만 말씀에 순종하려 발버둥 치는 자, 그 한 사람을 하나님은 기쁘게 받으시고 그 예배를 통해 영광을 받으십니다. 오늘 우리가 이 한 사람 되기를 바랍니다. 아버지께서 찾으시는 자, 그 사람이 바로 나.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 그 사람이 바로 나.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새해 벽두에 우리를 깨워주시고 세계 기독교 교육 신문 방송에서 주관하는 신년 축복 대성회를 열게 하여 주시고 나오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지금 이 기도에 함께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옵소서. 눈에 보이지 않는 무거운 짐과 말로 다 하지 못한 걱정과 두려움까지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어지럽고 분주한 생각들을 잠잠케 하셔서 오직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를 주님의 손에 맡깁니다. 우리가 가는 길마다 보호하시고 만나는 사람들마다 은혜와 평강이 흐르게 하옵소서. 말 한마디 행동 하나까지 주님을 닮아가게 하시고 상황보다 크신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옵소서. 연약한 몸과 마음을 만져주시고 지친 영혼에게 새 힘을 부어주옵소서. 포기하고 싶은 자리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믿음을 주시고 눈물 가운데서도 소망을 붙드는 담대한 심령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이 영상을 통해 기도하는 개인과 모든 가정 위에 하늘의 평안이 임하게 하시고 닫힌 문이 열리고 막힌 길이 열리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무도 예배하지 않는 그곳에서 주를 예배하리라. 아무도 찬양하지 않는 그곳에서 나 주를 찬양하리라. 누구도 헌신하지 않는 그곳에서 주께 헌신하리라. 누구도 증거하지 않는 그곳에서 나 주를 증거하리라. 내가 밟는 모든 땅 주를 예배하게 하소서. 주의 보혈로 덮어지게 하소서. 내가 선 이곳 주의 거룩한 곳 되게 하소서. 주의 향기로 물들이소서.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파라클레토스 성령의 교통 인도 역사하심이 오늘 이 자리에 나와 또 영상을 통해 예배 자리에 나와 기도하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히 영원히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